공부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특히도 저 통치자들, 위정자들, 남의 앞선 사람들의 그 말이 참으로 참인지 거짓인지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현대사회 속에서 다양하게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서 사는데 그 사람의 말을 정말 믿을 수 있느냐 없느냐, 요거 항상 잘 판단을 해야 되죠. 무작정 말을 믿고 따라 나섰다가는 낭패를 보기가 십상입니다. 그래서 내용과 관련해서 특히도 공자가 그 주역의 그 십익전을 달면서 계사상하전의 가장 마지막 장, 계사상전도 12장이요, 계사하전도 12장입니다. 그러니까 24절기의 그 이치에 의거해서 쭉 쓰셨는데요. 그 중에서도 그 계사하전의 가장 마지막 장에도 바로 뭘 언급하셨느냐면은 말에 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이 뜻을 이해를 하려면 이제 우리가 두루 깊이 공부를 해야 되는데, 뭐라고 표현하면 장차 배반할 사람이라면은 그 말이 참하다 부끄럽다 그랬습니다. 어딘지 그 떳떳하게 드러내지 못하는 그러한 부끄러운 투가 있고, 그 다음에 중심의자, 마음속에 뭔가 자꾸 남에 대해서 의심하고 하는 이런 사람들은 그 말이 가지한다 그랬습니다. 이리도 얘기하고 무슨 얘기하면 또 옆으로 쭉 빠져나오고 쭉 빠져나오고 이렇게 해서 말이 가지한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길인지사야, 다시 말해서 우리가 길한 사람의 말, 다시 말해서 선비의 말, 바르게 공부하고 자기의 그 몸과 마음을 바르게 한 사람들의 말은 굳이 그 말이 많이 필요 없죠. 바로 이제 행동으로 언행이 일치되기 때문에 그래서 적다라고 표현했고, 그 다음에 뭔가 조급하고 쫓기는 듯한 사람의 이러한 말은 자꾸 자꾸 변명거리를 늘어놓다 보니까 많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무선지인, 자꾸 선을 속이는 사람의 말이라고 하는 것은 어딘지 모르게 떠있는 듯한, 그죠? 물에서 수영하는 거니까 떠있는 듯 했고, 그 다음에 자기의 군자로서의 지킴을, 덕을 잃은 자, 그죠? 지킴을 잃은 자는 그 말이 비굴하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하나하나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뭐 더 깊이 공부하고 이제 사회적 관계 속에서 한번 헤아려 볼만한 내용들이고요. 공자가 논어를 통해서 지언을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 계사전에도 이 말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맹자 또한 나는 말을 안 오라 라고 해서 당당하게 얘기를 하는 거죠. 전국시대 때 그 제후들을 만나고 그 다음에 경대부들을 만나면서 많은 정치적 견해를 피력했고 이들에게 자문을 구하려고 했던 그 맹자는 과연 내가 이 사람한테 성인의 도를 얘기를 해서 먹혀 들어갈 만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판단을 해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과 몇 마디 말을 나눠보고, 아, 이 사람한테 먹혀 들어갈 것 같으면은 열심히 설파를 했지만 그렇지 못하면은 거두고 자기 그 길을 떠났던 사람이죠. 그래서 나는 지언하며 호연지기 하노라 라고 하는 그 대목이 있는데요. 공손추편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내년에 맹자 강의 할 겁니다.
자, 피사에 보면 거기 뭐라고 하냐면 피사에 피한다라고 하는 치우친 말이 되는 거죠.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사람들. 아, 요즘에 뭐예요? 새누리당인가요? 그죠? 저 지경이 돼 있는데도 그거 옹호해 가면서 붙드는 사람들 참 보면은 뭔가 가린 바가 있고 자기들이 숨겨야 될 것들에 대해서, 그죠? 가린 바가 있음을 알 수가 있고, 자, 음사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해야 되나요? 뭐 그냥 단순히 음탕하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뭔가 이렇게 그 어두운 속에서 뭔가 꾸미는 사람들의 그러한 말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빠진 바가 그 속에 저 사람이 어딘가가 푹 빠져 있어 가지고 세상에 정의하고는 전혀 관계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사사에 사특한 말을 하는 사람들, 사특한 그 말 속에는 아, 이 사람이 이 무리들과 어울리지 않고 자기만의 이 속을 챙기려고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둔사에라고 하는 것은 자꾸 자꾸 숨고 말을 잘 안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죠. 자꾸 뭔가 뭐 피사는 비슷하긴 한데 그 사람이 지금 그 궁한처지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말이라고 하는 것은 생어 기심하여 그 마음에서 나와서, 다시 말해서 그 말을 하는 그 사람의 마음속에서 나와서, 자, 이 말이 그냥 자기 가족 관계에서 친구 관계에서 그냥 서로 싸우는 것 정도가 되면은 나중에 뭐 화해하면 되겠지만은, 여기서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은 군자의 말이 되는 거죠. 위정자의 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위정자의 마음속에 나와서 결국은 뭐냐? 그 정치를 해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말이 또 정치에서 발표되어 나와서 그 다음에 그 모든 일을 그르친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헤어 기사라. 그렇기 때문에 군자는 말을 하는데 조심하고 조심하지 아니할 수 없다 그랬죠. 그러면서 이제 내가 이 말한 거에 대해서, 자, 성인이, 돌아가신 성인이 다시 살아나오신다 하더라도, 부기사도 이렇게 되는 거죠. 성인이 다시 일어나시더라도 필오종언의리라, 반드시 내 말을 따를 것이라 그랬습니다. 다시 말해서 군자의 언행, 말이라고 하는 것은 말을 함부로 내서도 안 되고 이미 그 말을 내는 순간에 나라의 정치에 어떤 일을 미칠 것인지, 그죠? 국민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칠 것인지 신중히 거듭하고 거듭해서, 그죠? 이렇게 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너무너무 말이 쏟아지는 때이죠. 서로 간에 질서라 그러면서 되는 말 안 되는 말 갖다가 쓰죠.
그 되는 말 안 되는 말 전혀 지키지도 못할 가장 또 유치한 말 하나. 그러니까 요새 뭐라 그랬어요? 요새는 참 좋은 시대죠. 예전 같으면은 뭐 녹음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니까 그럼 니들 잘못 들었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요즘 잘못 들을 일이 없죠. 가다 영상하고 두 개 딱 비춰주죠. <laughs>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을 참 함부로 하는 시대인데 개탄스러운 상황입니다.